어떤 음식들이 효과가 있나? 모든 음식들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계란, 우유, 땅콩 세 개는 요즘 연구가 상당히 많이 되어서 권고되고 있고, 밀가루는 아직 권고까지는 안 되고 있어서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고, 또 애들이 6개월 지나서 이제 고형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우리 과자 자주 먹잖아요. 그러니까 밀가루는 좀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더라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나 먹어야 하나? 한 번에 단백질로 2g 먹으면 됩니다. 땅콩으로는 2알, 땅콩은 굽지 않고요. 가공된 버터나 생땅콩 갈면 되고, 계란은 반 개 정도를 3번에 나눠서 먹으면 좋고, 계란은 완전 푹 익혀야 됩니다. 날것이 섞이면 절대 안 돼요. 그 다음 우유는 분유 자체가 원래 우유의 가공품이니까 굳이 안 하셔도 되고, 모유를 먹는데 아이 나이가 6개월이 넘어간다 그러면 이유식에 우유 10ml씩만 주면 좋습니다.